네, 안녕하십니까. 마디라인 일 퍼센트 스터디 클럽 마디방장입니다. 어, 영웅문 캐치를 활용한 자동매매입니다. 자동매매. 그래서 오늘 십이월 이십일일자 어, 자동매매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동매매의 개념은 쉽게 얘기해서 하루 일 퍼센트 수익을 내자 해서 꾸준하게 일 년만 수익 내도, 일 년만 수익 내도 이백사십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을 한다. 그리고 어, 손절매라든가 시장 상황을 여건을 감안해서 승률을 오십 퍼센트 반토막만 해도 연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이 난다. 그래서 우리 수많은 개인들이 급등주 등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은 일 년, 이 년, 삼 년 누계치로 봤었을 때 손실로 들어가는 개미가 구십오 퍼센트다. 그래서 욕심 버리, 욕심내지 마시고 가욕을 버리시고 하루 일 퍼센트씩 꾸준히 한번 수익을 내보자 라는 취지로 자동매매를 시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어제 방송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방송 안 보신 분들은, 음, 한번 방송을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어제 방송에 이어서 오늘, 어, 아직은 모의투자입니다. 모의투자 해서 저희들이 급등시 초가해서 어제 방송을 성과검증 방송을 올려드렸습니다. 어, 오늘은 그 성과검증 방송 올렸던 검색식을 기반으로 오늘 과연 어떤 매매가 이루어졌는가 한번 리뷰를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나와 있는 급등주 시초가 브이 쓰리 버전입니다. 그래서 검색을 하면은 종가상은 인트론바이오 한 종목이 포착이 되었고요. 어, 시초가 매매를 통한 시초가 자동 매매죠. 시초가 자동 매매를 통해서 하루에서 일, 하루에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많게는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시장 상황에 따라서 수익률을 극대화해보자, 대응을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자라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초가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어, 당일 종가상도 중요하지만은 키움에서 제공하는 성과검증입니다. 성과검증을 하시게 되면은 체결 강도, 요거는 시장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지원 안 되는 그런 멘트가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급등 시초가 브이 쓰리 검색 시점 이천 년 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분단위 검증을 하겠고요. 언제부터 하겠냐? 아홉 시부터 하겠다. 요거 시간은 시계 마크를 하면은 아홉 시 일 분, 여기 시죠. 시 열 시 이십 분 이렇게 선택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희망하는. 그래서 우리는 마디라인에서는 아홉 시 땡 그러면은 바로 시초가에 매수로 들어갈 수 있는 놈을 포착을 하겠다 라는 검색식을 활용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것을 이제 성과 검증을 해서 통해서 검색식이 어떻게 짜여졌고 어떻게 어떤 종목들이 포착되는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자 아침 공구 시 공공 분에 분단위 검증을 했었을 때 보유기간은 당일 기준으로 해서 일곱 시간입니다. 아홉 시부터 장을 시작하면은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까지 치면은 일곱 시간입니다. 일곱 시간 선택을 해주게 되고요. 검증을 하게 되면은 검증하기를 누르게 되면은 그 조건에 해당하는 종목이 이렇게 포착이 됩니다. 오늘 아침 시초가에는 명문제약, 인트론바이오, 케이이씨, 인콘, 대우건설 다섯 목 종목이 포착되었네요. 그러면은 이 성과 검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니 이 종목이 실제로 매매가 되는지 주문이 들어가는지 어떻게 알겠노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이고, 그 부분은 뒤에 한번 주문 내역이나 체결 내역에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 성과 검증에서 포착된 종목들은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유사하게 캐치 자동매매에서 주문이 들어갑니다. 주문이 들어가고, 자, 포착이 된 종목이 다섯 종목입니다. 보시게 되면 시장별 수익률 해서 전체 다섯 종목이 포착이 되어서 상승을 세 종목 했다, 하락을 두 종목 했다 해서 상승 종목 비율은 두 종목입니다. 육십 퍼센트입니다. 세 종목을 해서. 그렇지만은 우리는 여기 나오는 수치는 종가상입니다. 종가상. 그렇지만은 우리는 하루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수익 내면 된다. 짧게 끊어치겠다는 게 아주 초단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기간 수익률 해서 한 시간 보유했었을 때 이렇게 수익률이 표시가 되는 것이고, 일곱 시간을 보유했었을 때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기간 내 최고 수익률, 말 그대로 아침 시초가 아홉 시에 매수를 해서 당일 일곱 시간 동안 보유를 했었을 때 최고의 수익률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퍼센트 이상 목표를 다졌으면은 세 종목 잡았었을 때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났었을 거고요. 일 퍼센트 이상 했으면은 대우건설이 아마 안 됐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다섯 종목 중 네 종목은 충분히 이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이 나와줬다. 좀 보수적으로 보면은 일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은 충분히 나와줬다 라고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들이 실제로 주문이 나갔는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자고 하면은 캐치에 들어가시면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모의매매입니다. 모의매매. 아직까지는 주문 내역을 한번 볼게요. 주문 내역. 거래 내역은 이전 잔고도 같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주문 내역으로 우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공육이이 계좌의 급등 시초가 브이쓰리 검색식을 십이 년, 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자에 해보겠다, 검색을 하겠다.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전체가 있고 매도 매수 설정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로 체크를 했었을 때 매수 종목은 주문 일자 이렇게 나오고요. 시간이 표시가 됩니다. 종목명은 명문제약, 케이이씨, 인콘 세 종목이 자동으로 매수가 되었다 해서 백만 원 기준입니다. 종목당 이렇게 매수가 되었고요. 그렇지만은 오늘 매수한 자동 매수된 명문제약, 인콘, 케이씨 이렇게 전부 삼 점 오 퍼센트 익절이 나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승률 백 퍼센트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명문제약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도 충분히 잡아낼 수가 있고요. 우리는 이런 거 필요 없단 말이죠. 상한가. 왜? 우리는 모의투자에서는 현재 삼 점 오 퍼센트 수익률을 설정해서 검증을 하고 있지만은 실투에서는 이 퍼센트 전후로 할 겁니다. 장이 안 좋을 때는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손익절 프로테이즈를 설정하는 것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대응을 하겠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듯 여기에 나오는 성과 검증에 대해서는 실제로 캐치 주문식에 거의 비슷하게 주문이 들어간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은 모의 투자지만은 실제 실전에서도 동일하게 주문이 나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코스닥 종합지수입니다. 코스닥 종합지수. 그래서 우리가 장이 안 좋았던 구월 이십일일자로 한번 보겠습니다. 구월 이십일일자 과거 시점 확인입니다. 구월 이십일일자에 아홉 시에서 분단위 검증을 하게 되면은 종목이 이렇게 올라오죠. 여덟 종목 중 종가상 다섯 종목은 상승했지만은 실제 장중에 여덟 종목 이상이 전체 여덟 종목이 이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동매매는 확률 싸움입니다. 확률 싸움. 그래서 많은 종목이 잡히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날 구월 이십사일입니다. 한 종목을 잡아서도 내가 원하는 수익만 챙기면 됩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사일 보게 되면은 여섯 종목 잡히는데 종가상은 한 종목 상승했지만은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구 퍼센트, 십 퍼센트가 차이 나는 거 있고 오 퍼센트 나는 것도 있고요. 전체 다 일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났습니다. 그럼 반대로 상승장에 한번 봐볼까요? 구월 이십팔일 날 하락장에 이런데, 그러면 구월 이십오일 날 여기에 포착되는 종목수가 줄고 프로테이지가 낮으면은 변곡인 듯 합니다. 변곡. 그래도 유비퀘스트, 유나이트 제작, 제약 이렇게 세 종목이 삼 퍼센트 이상 네 종목 포착되었는데 세 종목이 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졌다. 구월 이십팔일자 한번 볼게요. 아직 성과검증에 대해서 신뢰도를 갖지 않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구월 이십팔일 날 여덟 종목 포착에 전 종목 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다 나왔습니다. 구월 이십구일 마찬가지로 이날은 열두 종목 중에 네 종목이 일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이 안 나왔습니다. 그럼 시월달 한번 볼게요. 십육일자 한번 볼게요. 자, 이때도 한 세 종목 정도는 일 퍼센트 수익 나왔고요. 십구일자 시초가에 이런 놈을 골라낼 수 있다는 게 엄청난 거죠. 그래서 확률만 높다면은 손절폭을 길게 가져가면서 충분히 이 수익을 만끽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십구일자 두 종목. 자, 그러면은 반등주는 이십팔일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일자. 자, 두 종목 잡혀서 충분히 수익 나왔고요. 이십구일자, 이십구일자. 아, 여덟 종목 중에 여덟 종목 다 상승했고요. 최고 수익률은 십 점 팔오 퍼센트, 최저 수익률은 일 점 삼 퍼센트. 네. 그래서 제가 급등 시초가 브이쓰리 검색식을 가지고 지금 다양한 주문식으로 검증 중입니다. 그래서 아마 서두에 말씀드렸던 하루 일 퍼센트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냐라고 감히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의 투자라고 해서 실투하고 안 맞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주 아마추어적인 생각이니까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마디라인 일 퍼센트 스터디 클럽에서 함께할 회원분을 모집하고 있으니 어, 선착순 세 명입니다. 세 명. 그 이상은 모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단톡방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첫날 월요일 신나게 시작했는 하루였습니다. 내일 또 성과검증 모투 돌리고 성과검증 리뷰 저녁 시간에 방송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